안녕하세요. 어... 잠시만요. 됐다. 이불이 그네요. 제 거 들어가야 하는데?
뭐?
제 거 들어가야.
뭐? 이거 자꾸 까라고?
음. 아, 보상 다 받아야 돼. 십이조. 아, 칸토나가 했다고 한 것 같은데. 너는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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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세 개. 완두선 아직도 멀었고 다섯 개는 있고. 아, 에이. 하하. 골든 플레이 열 개. 이건 했고요. 얘는 아직도 멀었고.
데이먼 앰퍼샌드님 어서오세요.
내가 이걸 했나? 네, 좀 들어가요. 어이씨. 잠시만요. 아, 이거 보상 안 받았구나. 야, 이거 받아주고. 전부 다 있고. 아, 제가 오십 퍼센트 안 쓰긴 했는데. 터치구나, 아까. 좀 이따 하고요. 오늘 인게임은 열심히 해야겠다. 오방아요, 데이먼님. 네, 네, 오방아요. 안 쓰면 나중에 까고.
백 개 넘었을걸요, 오늘 상자가. 음. 오늘 상자가 백팔 개. 오! 오늘 경경 좀 뛰죠. 오랜만에. 아, 그때 이후로는 아프고 나서는 안 했죠. 리그는 계속해서, 네, 계속해서 올라갔어요. 아슬아슬하게 올라갔고 이의 연속. 뭐 포인트샵도 천 개 넘었고요. 니밤 공식 경기. 아, 공격 좀 올려야겠다. 공격 좀 올려야 돼요. 아, 첫 경기. 아, 첫 경기 좀 어려운데. 예? 예? 예, 놀랐죠. 아니, 근데 저도 첫 방송, 첫, 처음으로 하는 거라 이거. 좀 긴장되는데요? 첫 경기라 저도. 네. 팀은 리버풀인 것 같은데. 오. 일단 분위기를 봐서. 오. 게임이 안 들어가지네. 그쵸. 아이씨. 끼. 야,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. 오. 흰방인데 일월 사후.
우와, 진짜 집중 안 하면 이렇게 된다니까요. 오, 이브리그라 성공. 지금 아무나 없어 다행이다. 좀 이따가 왜 안 들어가지지? 이... 잠깐만요.